네, 안녕하십니까. 캐릭터학회 회장 맡고 있는 김영재입니다. 저희 캐릭터학회가 우리 애니메이션 학회나 문화기술학회나 게임학회나 등등과는 공동 학술대회를 해봤는데요. 이렇게 지식재산연구원하고 지식재산학회와 공동 학술대회를 하게 되니까 좀 새롭고요. 또 새로운 분들 만나 뵙고 또 새로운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기대도 되고 또 강당이 되게 넓어서 좀 이렇게 무섭고 긴장되기도 합니다. 그래도 우리 이 발제자의 우리 이 김재하 교수님이나 우리 또 이 학회 캐릭터 학회 만들 때부터 뜻을 같이 해서 많이 도와주신 우리 이재용 위원장님, 또 우리 김탁훈 교수, 조영수 교수님 반가운 얼굴들 만나서 훨씬 마음이 위안이 됩니다. 저희 학회가 지난 작년도 올해 초까지 문화체육관광부하고 이 캐릭터 산업 중장기 발전 계획을 같이 잡았었는데요. 그때 이제 처음으로 제목이 캐릭터 산업 중장기 발전 전략에서 캐릭터 IP licensing 산업 발전 전략으로 이름 자체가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또 그 발전 전략 맨 끝에 결국은 지금 우리 권택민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거랑 같은 맥락입니다만 지금 통계라든가 산업의 영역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것이 좀 명확하기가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정책적으로 좀 이 정책을 시행하는데 문제가 있다라는 지적을 같이 했고요. 해서 그 맨 마지막은 이거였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캐릭터라는 장르 중심적 학문이나 산업이나 정책적 초점에서 좀 벗어나서 IP 지식재산을 이렇게 licensing하는 과정과 기능 쪽으로 이런 모든 것이 좀 이렇게 옮겨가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공감을 얻고 그것이 앞으로 정책에 반영되어야 된다라고 좀 정책 방안에 좀 넣어놨거든요. 또한 또 그것은 또 사실 저희 학회 또 이런 이 교수들에 대한 책임이기도 합니다. 어떻게 이런 학문적 영역을 정립할 것이냐, 또 산업적 영역을 어떻게 정립할 것이냐, 또 그거에 따라서 어떻게 정책을 가이드라인을 줄 것이냐라는 것이 이제 중요한 지금 과제로 떠오르는 시점이어서요. 이런 시점에 마침 이렇게 지식재산연구원하고 지식재산학회와 같이 공동학술대회를 한다라는 것이 저희한테도 큰 의미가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이런 소중한 기회 만들어주신 이 권택민 원장님 이하 이 지식재산연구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오늘 많이 새로운 이야기 듣고 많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